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서바이벌 다인전 3대3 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우! 자, 현재 팀은요, 명장, 우주, 드나 이렇게 팀이 됐고요. 자, 오른쪽에 흰색 유니폼은 네꾸마나숙님, 그리고 양양님, 그리고 지금 방금 들어오신 도끼스타님 팀 이렇게 되겠습니다. 와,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아, 나이스.
네.
좋나요?
네, 드나님 슈팅 골 들어갑니다.
싸네. 나이스.
일로 오세요, 드나님.
아유, 나, 이거.
아, 뭐요? <laughs>
<laughs> 나이스.
나 이거. <laughs>
아는 척. <laughs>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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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제공권, 제공권, 제공권.
그렇죠, 네, 오케이.
으, 으, 나이스.
나이스, 받고 슈팅 들어갑니다. 네. 나이스. 붙어주시고, 센터, 센터, 센터. 헤딩.
안쪽.
오, 위험해요.
와.
아.
바로, 바로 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레이나.
아이, 레이나.
아, 집중합시다. 네, 아, 도끼스타님이 좋아, 좋아. <laughs>
아, 저 나도 맞겠다.
<laughs>
<laughs>
나이스 컷, 오케이, 해.
네, 수비가 너무 많아요.
어휴, 이건 용납할 수 없어요.
아, 씨. 안 돼!
<laughs> 예.
안 돼요!
그냥 죽여요.
안 돼요!
태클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렇지! 나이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아, 나갈게요, 나갈게요.
아.
이야.
꺼내지 마세요, 나갈게요.
자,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나와보세요. 자, 당사자 아, 오! PK 아니에요, PK 아니야.
나이스.
<laughs> 조심히! 자, 조심히, 애꾸에요, 애꾸. 네.
아이, 레드카드 맞아요, 레드카드.
조심히 애꾸죠, 지금.
누구인가?
자, 뒤로 와요. 다 뒤로 와, 뒤로 와, 이렇게. 골키퍼 3명, 골키퍼 3명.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나이스.
저희 일단 레드카드 하나 얻었어요, 파비뉴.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휴, 힘들어.
어이구.
아유, 힘들어 죽겠는데요.
누나님 잘 막으니까. <laughs>
<laughs> 아유.
아, 진짜.
아.
레이나가.
자, 서바이벌 다인전 모드 3대3 매치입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다들 화이팅!
아, 흥민님, 아이고.
제발. 자, 라인만.
질러, 질러줘, 질러줘요! 그렇지!
오케이.
아, 봤습니다.
와.
한 번에 발길질.
차단에, 킬패스에, 못하는 게 없네요.
괜찮아요. 우재님이랑 내꿈님 동요하지 마세요. 예, 우리는 우리가 하고 싶은 축구를 하면 되는 겁니다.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그거 내려오세요! 아저씨! 내려와! 그거 얼마짜리 전광판인데, 그거.
아유, 페르난지뉴.
페루난이요? <laughs> 페루난지뉴. 저희는 맨시티 축구한다고요? 맨시티 축구면은, 뭐, 위아래 없어요? <laughs> 저 넘겨살라니까. <laughs> 그렇지. 이렇게 패스를 하셔야죠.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올려야죠.
아, 아,
아. 길게. 아, 뛰어야죠. 예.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
<clears throat>
왜?
옵사이드, 옵사이드. 어?
오.
아니네.
<laughs> 주심.
뭐지?
술 마셨네.
에꾸야, 에꾸.
삐꾸, 삐꾸.
누구인가?
아, 큰일 났다.
자, 오세요, 빨리. 예, 내꿈님 밑에 가고.
아, 붙으면 안 돼요, 또.
아유, 아유.
<laughs>
아이, 아, 야이씨!
오케이.
아유. 안에 이천수.
손흥민. 좋아요, nice! Hey! 아, 아이씨.
아, 이 아저씨, 심각한데요?
완벽하잖아.
아저씨!
아, 내꿈. 개새끼야!
페이크.
왜, 오른발,
퍼스트 블러드.
허우적대기 하네. 나이스, 오케이. 직방이야, 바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laughs>
나이스.
내 꿈이?
빵이야. 슈팅!
아, 까비. 나이스. 헤이. 주고 들어가.
A, B.
뭐 하세요?
아저씨, 고 안 줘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laughs>
저자를 쳐라.
Nice, nice, nice. 받을 수 있다. 받을 수 있어, 이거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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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마무리.
아, 아이고.
야, 그야말로 통곡의 벽이었네요.
<laughs> 아유, 예.
<laughs>
그야말로 토 나오네요.
아유, 토 나오는 수비였다.
<laughs>
그렇게 이해하겠습니다.
아, 극찬이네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3라운드. 3라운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아이, 뭐야. 야, 10번!
오, 나이스 케. <laughs> 에이.
아이, 10번!
나이스.
아, 10번 이상해요.
아, 업사이드다, 이거. 아. 아니네? 뭐야, 이거.
아, 뭐야.
<laughs> 이제서야 생각 한참 하더니.
진짜 이상해.
<laughs>
어?
오늘 첫 경기인가?
생각을 한참 하더니 하면서 불어야겠다. 예, 채팅 올라온다.
<laughs> 아니, 딴 생각하고 있던 거야, 딴 생각.
심판 나가라고. <laughs> 예.
아유, 오늘 뭐 먹지?
누구인가?
그렇죠.
가나요?
때리면 돼요. 슈팅.
나이스!
야, 나이스 골. 아, 이게 팀플레이죠.
고.
우와, 아까비.
야, 아.
아, 지금 잔디 때문에 그런 거죠?
예, 비가 왔고.
예. 비가 와가지고.
<laughs>
<laughs> 비가 와가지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예. 오.
이야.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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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
위로 쭉쭉! 아니!
와, 이게.
와우, 하나님!
잘하네.
아, 괜찮아, 괜찮아.
자, 다시, 다시! 그렇지!
모노추?
아유, 야이씨!
아, 어!
어야.
야! 그 표정 뭐야, 그거. 멋있게 하는 거 뭐야? <laughs> 이거.
예.
어휴, 아저씨, 아저씨.
승부차기 할 때는 어떻게 되나요?
에, 아이씨.
아저씨, 일어나세요, 아저씨.
<laughs> 명장 슈키 없죠? 이거 채팅 치다가.
중간에.
뭐라고요, 드나님? 와, 아이고. 드나님 뭐라고요? 드나님?
이거 승부차기 하면 그때도 퇴장당하나요, 설마?
아이, 그건 아니죠. 아니겠죠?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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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다시, 다시, 헤딩 떨고 주던가, 막, 이렇게 쭉 떨고 주던가, 그렇지.
오케이.
밖으로 말, 슈팅, 골!
나이스.
들어갑니다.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걸.
아, 나이스. 자, 승부차기입니다, 이제.
렉 걸려. 중간, 중간.
아! 와, 이게 뭔가요? 네.
쉽네.
잡배!
자, 이렇게 해서 3대3. 아, 2라운드 매치는요. 이렇게 명장, 냥냥, 우주님 팀이 승리를 했습니다. 이제 3대3 매치 3라운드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왼쪽이 우주님 팀, 우주, 드나님, 그리고 냥냥님 팀이고요.
아유, 아유.
오른쪽이 빨간색 유니폼에, 오, 저돌쪽이에요. 빨간색 유니폼에 아크띠님과 네꼬마나 우승님과 그리고 저 도끼님 팀 되겠습니다.
아, 네, 확인.
확인. 어이구, 좀 은근히 좀 반칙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네콤님, 저 일어나면 하세요.
뭐야.
<laughs> 일어나면. 좋은 패스죠.
야.
자, 네, 아크띠님 잡고, 아크띠님, 네, 좋은 패스 연결.
중간, 중간.
아, 이거 네콤님이 살짝 말아먹었는데 이걸 다시 바닥에서 주워서 아크띠님이 밥을 요리하는데요. 네, 뒤쪽으로 조리하고요. 네, 도끼님. 도끼님, 아, 오, 아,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네. 자, 오른쪽 측면.
네.
네, 아크띠님이죠. 네, 한번 접고 올라갑니다. 크로스 좋아요. 받았어요. 자, 도끼님 내주고.
어!
레이나, 레이나!
야, <laughs> 네콤님.
그렇지! 좋아요. 누군가요, 저거?
야, 네콤님 잘 봤습니다.
클로즈업 해주세요, 클로즈업.
참, 여기서 때릴 수 있었는데 도끼님이 또 한번 양보해 준 거거든요.
뒷발.
야, 포그바인 줄 알았어요.
이거를 그냥 안 먹엉하고.
너 뭐야?
아, 마네가, 어휴.
아이고, 저럴 줄 알았습니다.
뛰다 마네.
좋은 패스죠? 자, 열렸어요.
제가, 저요!
네, 우주님. 자, 서로 싸우지 말고. <laughs>
<laughs> 아이고, 달라니까.
아, 서로 싸우다가, 야.
아, 이거 가로채기 없나?
괜찮네요.
<laughs> 태클 버튼 누르면 되죠.
아이.
먼저 차면 임자죠.
예.
<laughs>
자, 이번엔 또 어떻게 말아먹을지. 올라갑니다. 좋아요. 자, 오, 슈팅해야죠.
야. 야.
야, 그띠님 들어왔습니다. 아, 네, 뭐, 오토바이 타네요. 네. <laughs> 측면으로. 자, 역습이에요. 자, 마지막 한 번의 기회.
와.
1분 남았습니다.
버스 터치가.
1분. 이러면 모르죠. 자, 이 기회 살리면 몰라요.
갑시다, 갑시다.
자, <laughs> 기다리네.
빨리, 빨리, 아저씨!
아, 그걸 기다리네.
<laughs> 주소 오세요. 자, 드로잉. 다 끝나겠는데, 이러다. 자, 도와줘야죠. 아, 이거 개인기로 젖히면 안 되고, 사람을 이용해.
제라드다.
이거 버티다가 위험, 오, 좋아요. 드나님이죠. 크로스!
야!
아, 이걸 이렇게.
와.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3대3 랜덤 팀플레이 서바이벌 다인전 매치. 이렇게 도끼님 팀이 승리를 하면서 1대0 승리 끝이 났습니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